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37절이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7절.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네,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뒤로 물러서지 마라. 네, 지나간 10년보다 올해부터 시작되는 다가오는 10년은 주의 재림이 가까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뒤로 물러선다는 말은 크게는 환란 시대의 종들이 은혜 시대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안일과 태만에 빠져서 믿음이 퇴보되는 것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히브리 민족은 애굽에서 430년 동안 바로의 폭정에서 압박과 고난을 당하면서 늘 애굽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기를 늘 기도하고 사모했으면서도 그들이 광야에 나와서 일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니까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기를 원했고 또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하고 또 선동하는 사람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도 애굽으로 돌아간 사람은 없었지만 그렇게 말하고 마음먹은 사람들은 광야 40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1세대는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진정 약속의 땅에 들어간 사람들은 출애굽 2세대라고 하여서 광야 40년 동안 태어난 사람들이 약속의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12절에 보면 출애굽 때 있었던 일은 말세를 당한 우리에게 경계로 거울로 기록해 놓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히브리 기자는 본문에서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래서 지나온 10년보다 다가오는 10년은 주의 재림이 가깝다. 당연히 가깝겠죠. 자, 이런 때에는 한 발도 뒤로 물러서지 마라. 첫째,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뒤로 돌이키지 마라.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뒤로 돌이키지 마라. 자, 마태복음 24장, 마태복음 24장 6절로 8절. 자, 다 같이 읽어주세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자, 이게 민족의 환난을 예수님이 예언했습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며 민족이 민족을, 같은 나라가 같은 나라를 대적하고 일어난다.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자, 성경의 예언이에요. 그럼 이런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16절부터 18절까지 어떻게 하라고 하는지 한번 보세요. 16절로 18절 읽으세요.
자, 16절에서는 뭐라고 하느냐면 이 환난을 피하기 위해서 너희가 산으로 도망해라. 그 산은 스가랴 8장 3절에 만일의 여호와가 계신 성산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17절에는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질러 내려가지 말며, 특별히 눈여겨볼 것은 18절이에요. 18절 다 같이 읽으세요. 바로 요 얘기예요. 밭에 있는 자는 벗어놓은 겉옷을 가질러 뒤로 돌이키지 마라. 뒤로 돌아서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지금 마태복음에서 24장에서 민족의 환난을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종들은 산으로 도망하되, 산으로 도망하되 겉옷을 가질러 뒤로 돌이키지 마라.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교회 여러분, 우리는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이 뒤로 돌이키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어디에? 천국에 합당하지 못하다고 그랬습니다. 소돔성에 불심판이 내릴 때 롯의 가정 네 식구가 그 소돔성의 심판을 면하고 나올 때 하나님이 주의 주신 말씀이 뭐냐면 못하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복음받은 여러분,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경고가 우리더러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세상 것, 육의 것, 염려하는 것들을 돌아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돌아본 롯의 처는 어떻게 됐습니까? 유황 불비를 맞아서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복음받은 여러분, 왜 롯의 처는 뒤를 돌아다보지 말라고 했는데 돌아보았을까요?
그들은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질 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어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한다. 그때 롯이 소돔성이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있는 도성이냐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뭘 생각했어요? 육의 눈에 보이는 그 광활하고 물이 많고 초장이 좋은 것만 보고 거기를 선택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살면서 기반이 탄탄히 닦여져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에? 가장 아까운 마음이 드는 사람이 롯의 처였던 거예요. 왜? 그 많은 살림을 장만하는데 그 여인이 손이 안 간 게 뭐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나오려고 하니까 그게 얼마나 아까웠겠어요. 그러니까 돌아다 보지 말라고 하는데도 목이 저절로 돌아간 거지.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아브라함의 기도로 롯의 가정이 천사에 이끌려 구원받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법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날의 법은 뭐예요? 뒤를 돌아보지 마라. 딱 6글자. 뒤를 돌아보지 마라. 8자네. 뒤돌아보지 마라. 인간은 하지 마라고 하면 점점 하고 싶고, 하지 말라고 돌아보지 말라면 이러면 대답을 뭐라고 해야 되나? 돌아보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돌아봐야 되나 안 돌아봐야? 우리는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뒤로 돌이키지 마라. 두 번째, 이사야 50장으로 가세요. 이사야 50장 4절로 5절. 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소리내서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궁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자, 거기 뭐라고 나오죠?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며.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은 학자의 귀, 학자의 혀를 주사 뒤로 물러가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이 학자의 귀, 학자의 혀를 주신 사람은 뒤로 물러가라고 해도 안 물러가요. 물러갈 수 없는 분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 특별히 5절을 보세요. 이렇게 했어요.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아멘. 자, 될 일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린 사람을 학자의 귀라고 합니다. 또 될 일의 말씀을 유창하게 전하는 입을 가진 사람을 학자의 혀라고 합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받은 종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히브리 민족같이 뒤로 물러갈 마음조차 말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뒤로 물러가는 길이 없어요. 앞으로만 가야 돼요. 우리는 말씀 쫓아 여기 왔어요. 그래서 끝까지 말씀 쫓아가는 길이 사는 길이에요. 뒤로 물러서는 길은 멸망의 길입니다. 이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는 말씀 듣는 귀가 열린 종, 여호와께서 그 종의 귀를 열으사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한다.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는 이 종은 6절로 9절에 뭐라고 했나 보세요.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계속 주고 있어요. 6절로 9절 읽으세요. 자, 절절마다 이런 약속을 하고 있어요. 6절에는 뭐라고 하느냐면 학자의 귀를 받고 뒤로 물러가지 않는 종을 누가 때리면 어디를 맡겨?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으려고 덤비면 뺨을 맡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욕과 침뱉음을 피하려고 얼굴을 가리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도 않고 비겁하지도 않는 이런 담대한 신앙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누가 때리려고 하면 등을 맡기세요? 수염 뽑으려고 하면 뺨을 맡기세요? 그 다음에 7절에 뭐라고 했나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 같이 굳게 하셨은즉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이게 담대해지는.
여러분, 우리가 학자의 귀가 됐다면 이런 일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누가 때린다고 해도 수염을 뽑는다고 덤벼도 뒤로 물러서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종의 얼굴을 부싯돌같이 강하게 하셔서 어떻게 하셔? 수치를 당치 않는다. 그 다음에 8절에 이렇게 말. 자, 뒤로 물러서지 않은 학자의 귀를 받은 종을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의롭다 하는 이가 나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 누구냐? 다툴 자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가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대적 앞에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9절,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냐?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고 좀에게 먹히리라. 좀 먹혀 죽는다는 거예요. 헤롯이 충에 먹혀 죽었다, 성경이 그렇게 하는데, 우리의 대적은 어디에 먹혀 죽어? 좀벌레한테 먹혀 죽어. 얼마나 창피해. 그냥 뭐 사자한테 물려 죽는 것도 아니고 좀벌레한테 물려 죽는 거예요. 복음받은 여러분, 여러분이 될 일의 말씀을 듣는 학자의 귀가 열렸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뒤로 물러서지 마라. 세 번째, 히브리 10장 오늘 본문으로 와보세요. 히브리서 10장 37절로 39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세 번째, 잠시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뒤로 물러서지 마라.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뒤로 물러서지 마라. 복음받은 여러분, 히브리 기자는 잠시 잠깐 후면 주의 재림이 있다는 거예요. 이럴 때 주의 재림을 영접할 사람은 뭘로 살아? 믿음으로 산다는. 믿음으로 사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나 보세요. 뒤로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누구든지 뒤로 물러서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히브리 민족은 430년 종살이를 하고 약속의 땅에 가고 있다면 중간에 어려운 일이 조금 있어도 막 기뻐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걸어가는 노정에 어찌 편안하겠습니까? 그건 당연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누구를 원망해? 그 지도자 모세를 원망했어요. 여러분, 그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히브리 민족은 모세한테 고마움을 전혀 가지지 않았어요. 모세한테 고마움을 전혀 가지지 않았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애굽에 가지 않았으면 그 민족은 출애굽 없어요. 그러면 마르고 닳도록 그 민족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대대손손 멸시와 천대 속에 살았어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라는 종을, 위대한 종을 보내서 그 민족을 이끌어냈으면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 두 번째는 모세라는 이 위대한 지도자한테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감사할 줄 몰라. 어? 툭하면 원망하고 툭하면 대적하는 거예요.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됐어요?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을 빼놓고 모세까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자멸했어요, 자멸. 오늘 본문이 지금 그걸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어요. 뒤로 물러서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않는다. 그래놓고 39절 보세요. 뭐라고 했나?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뒤로 물러가는 사람 다 침륜에 빠진다는 거예요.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발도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물러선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낙오자가 된다는 거예요. 낙오자. 자, 히브리 민족은 자꾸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물러서면 이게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이 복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물러서는 사람은 낙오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사람을 놓고 주의 종이 함께 물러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 한 사람을 놔두고 주의 종이 물러서면 앞에 가는 사람 다 죽는 거예요. 은혜 시대는 99마리 양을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서 나서는 게 은혜 시대예요. 환란 시대는 그 반대예요. 한 마리 양 때문에 99마리 양을 희생시키지 않는 거예요. 이 말 알아들으세요? 이 진리가 시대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는 99마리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산을 헤매시고 그걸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나 환란 시대는 낙오되는 한 마리 양 때문에 지도자가 물러서지 않는 거예요. 왜? 이 99명의 생명이 더 귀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낙오자는 두고 가는 사람을 데리고 약속의 땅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게 뭐냐면, 그래서 물러서지 말라는 거예요. 물러서지 마라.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물러서지 마라. 여러분, 세상도 날이 항상 맑고 좋기만 해? 그렇지? 바람도 불다가 비도 오다가 눈도 오다가 진눈깨비도 오다가 더 잘 나가면 우박도 오다가 그러다 또 반짝 날이 들어가고 그걸 또 다 녹이다가 그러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울다가 웃다가 좋다가 나쁘다가 이러면서 또 믿음으로 은혜 가운데 아멘하고 또 집회 와서 기도받고 또 찔찔 울고 마음 돌이키고 아멘하고 이러면서 가는 거야. 주의 재림 가까우니 뒤로 물러서지 마라. 물러서지 마라. 우리의 길은 말씀을 쫓아서 앞으로만 가야 돼. 그럼 뒤로만 물러서지 않으면 괜찮냐? 네 번째를 보세요. 자, 이사야 30장으로 오세요. 이사야 30장 21절 찾으셨으면 읽으세요. 자, 이번에 이사야가 뭐라고 그래요? 자, 지금까지는 어디로 물러서지 마라 그랬는데 뒤로 물러서지 마라 그랬는데 이사야는 뭐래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디로 가라? 경로로 가라.
정로로 가라. 그래서 네 번째, 정로로만 갈 때다. 정로로만 갈 때다. 자, 그럼 보세요. 1, 2, 3번은 뒤로 물러가지 마라 그랬어요. 네 번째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정로로 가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야 돼요. 장애가 있어도, 장벽이 있어도, 난제가 있어도, 시험이 있어도, 방해가 있어도 우리는 될 일의 말씀을 붙들고 될 일의 말씀으로 기준을 잡고 될 일의 말씀을 쫓아서 주의 재림을 바라보고 앞으로만 가야 돼요. 여러분, 주의 재림은 좌우에 있는 것도 아니고 뒤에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앞에 다가오는 미래예요. 아멘. 그래서 말씀 쫓아가는 길이 정로요, 진리 따라가는 길이 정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는 뒤로 물러가지도 마라. 아까 어디서? 두 번째 했잖아. 이사야 50장 4절로 5절에 학자의 귀, 학자의 혀를 받은 종 뒤로 물러가지 않는다. 뒤로 물러가지 마라. 그래놓고 이제 30장에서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라. 이 말은 여호수아 1장에 여호수아한테도 그렇게 말씀해요. 좌로나 우로나. 이 좌로나 우로라는 말은 인정과 사정. 인정이라고 하는 건 사람에게 치우치는 거예요. 예? 인정은 사람에게 치우치는 거예요. 사정은 물질에 치우치는 거예요. 사정은 항상 물질 때문에 오는 거고 인정은 사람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 사람에게 치우치지 말고, 사정, 물질에 치우치지 말고, 아멘. 앞을 향해서 말씀 따라서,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 길이 정로입니다. 여러분, 은혜 시대에는 십자가의 길이 정로고, 환란 시대는 이사야 2장 2절로 4절 야곱의 길이 정로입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 시대는 될 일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고, 환란 시대는 될 일의 말씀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예수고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는 인정과 사정, 사람과 물질에 치우치지 말고 말씀의 기준을 잡고 정로로 갈지라.
어디로도 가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도 마라. 그래서 2월달 둘째 주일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거예요. 그래서 첫째, 민족의 환난을 앞두고 뒤로 돌이키지 마라. 둘째, 학자의 귀, 학자의 혀를 주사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신다. 셋째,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 뒤로 물러서지 마라. 넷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정로로만 가라. 결론은 주의 재림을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라. 여러분, 주의 재림을 내다보는 안목을 가졌다면 물러서지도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않을 줄 믿습니다. 기도 올립니다.